서평, 에세이를 잊은 고양이에게, 지금도 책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 김지원 저 유유 출간. 안녕하세요. 낭만낭독 길룡입니다. 오늘 에세이를 잊은 고양이에게에서는 왜 지금도 우리 곁엔 여전히 책이 필요한지를 일깨워주는 김지원 저 유유 출간 지금도 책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이란 책의 서평을 인터넷 정보의 홍수 속에서도 책은 여전히 가치 있다란 제목으로 해볼까 합니다. 책은 텍스트나 이미지 등을 인쇄하여 철한 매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책이란 대체로 좋은 글들의 집합을 의미합니다. 이는 아마도 대부분 책을 통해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럼 혹시 이런 좋은 글들을 읽는 것에도 단점이나 부작용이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한 번도 책을 많이 읽어 손해봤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누군가는 굳이 책의 단점을 몇 가지 꼽기도 합니다. 돈이 든다, 시간이 걸린다, 시력이 나빠진다 등등. 하지만 이마저도 도서관을 활용하고 독서 스케줄을 관리하거나 오디오북을 이용하는 등의 대안을 통한다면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부작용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독서의 이점, 즉 기본적으로 공감력 및 어휘 확장 등을 통해 마음을 키우고 사고를 넓힌다는 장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허용 가능한 범주에 있을 것입니다. 도서 지금도 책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의 첫 페이지를 넘겼을 때 눈에 띈 것은 요새 사람들은 글을 안 읽는다. 하지만 온라인 텍스트 읽기 시간은 늘어가고 있다. 중요한 것은 글을 안 읽기보다 읽고 싶은 글을 접하기 힘든 현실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답은 저자의 주장과 비슷했습니다. 그간 책을 손에서 놓고 지낸 지 꽤 오래됐지만 온라인에서는 글을 자주 읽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읽고 싶은 글을 접하는 것은 어렵다고 했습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실제로는 위와 같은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가장 큰 것은 역시 인터넷 공간의 자극성과 광고라고. 쉽게 다가오는 각종 소셜미디어와 인터넷의 자료, 정보는 눈에 띄게 선정적이기에 자주 접하게 되지만 정작 그중 공들여 읽을 만한 텍스트를 마주하기는 쉽지 않다고 말입니다.
그럼 저자가 말하는 읽는 맛, 읽을 가치가 있는, 읽을 수 있는 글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저자는 당연히 책이라고 답합니다. 알고리즘과 광고의 유혹에서 벗어나 근거가 되는 원천 정보와 출처, 저자, 참고 문헌을 밝혀 철저한 원산지가 관리되고 있는 책. 이런 책이야말로 깊이와 체계, 정보의 신뢰성 면에서 검증되지 않은 인터넷상 무분별함 속에 살고 있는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오아시스는 아닐까요? 책은 인터넷상 정보나 글, 그림과 영상 등 콘텐츠와 비교해 몇 가지 면에서 더 우위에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조직적인 보존 노력이나 분류 시스템입니다. 인터넷 세상의 콘텐츠는 책과 같이 누군가에 의해 집약과 분류, 체계화라는 전문적 노동이 가진 힘이 부족하다 보니 과거에 업로드된 콘텐츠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접근하기 어려워지거나 퍼질수록 새롭게 가공되고 첨가되고 누락되는 과정에서 신뢰성을 잃게 됩니다. 더구나 검색 엔진과 소셜미디어 플랫폼 등은 정보 공유와 제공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알고리즘을 통한 사업의 대상이 되길 강요합니다. 반면 책은 층위와 용도에 따라 다양하게 직관적으로 분류돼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무엇보다 인터넷과 달리 상업적인 요소를 최소화함으로써 취향에 따라 진짜 정보를 우리 스스로 선택하도록 권장합니다. 결국 책이 요구하는 것은 읽고자 하는 책이 어디 있는지 아는 최소한의 지식과 독자의 주관적 해석, 그리고 생산적인 통찰뿐입니다. 저자는 말미에 이런 독자의 주관적 해석과 생산적 통찰을 도울 독서법도 소개합니다. 특히 중심 없이 읽기라는 방법에서는 책의 핵심 메시지에만 집중할 필요는 없다며 중심에 매달리지 않고 책을 읽을 때 상상력 등을 통해 뻗어나갈 가치는 무한히 늘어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워낙 학교에서 핵심 메시지를 골라내는 주입식 교육을 받아온 터라 저자의 이런 권면을 받아들이기가 쉽진 않지만 실제로 어떤 아이디어를 도출할 때 종종 누군가 무의식 중 흘린 한마디가 문제 해결의 단초가 되던 경험을 떠올려 보니 조금은 용기 내 실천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인터뷰 독서법에서는 독서를 인터뷰와 비교하여 인터뷰가 낯설고 흥미로운 타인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처럼 독서 역시 저자의 얘기를 일단 듣는 것이 주가 되어야 한다고 설득합니다.
즉, 독서할 때 작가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고 이를 객관화하는 과정을 통해 작가의 생각을 그대로 옮겨오는 것이 아닌 나만의 관점으로 텍스트를 읽어내야 함을 주지시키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마치 작가가 앞에 있는 것처럼 독서로 소통하는 대화로까지 발전시킬 수 있고 심지어 질문하듯 읽음으로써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효과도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책 지금도 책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의 저자인 김지원 작가는 인문교양 뉴스레터 인스피아 발행인으로 읽는 재미와 한끗 다르게 생각하는 재미를 전하고자 이십일 년 팔월부터 김스피라는 닉네임으로 책을 기반으로 한 뉴스레터를 기획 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혐오, 노동, 환경, 에이아이, 미디어 등을 주제로 백 편이 넘는 뉴스레터를 썼고 이천십삼 년에 경향신문에 입사해 다양한 분야와 주제에 대한 기사를 쓰면서 특히 내 글이 정말 독자에게 가닿고 있을까에 대해 많이 고민했다고 합니다. 실은 김지원 작가가 쓴 이 책을 읽기 전 메타버스 시대에 과연 종이책의 향후는 어찌 될지 궁금했었습니다. 아니, 걱정됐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읽으며 그것이 기우였음을 깨달았습니다. 도서관학이라는 전문 역사에서 우러나온 힘, 즉 도서를 조직적으로 위계화, 체계화하여 손만 뻗으면 닿게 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음을 상기해보면 종이책은 인터넷 생태계에서도 그 나름의 길을 꿋꿋이 걷게 되리라 생각됩니다. 또한 전자책이나 오디오북과 같은 형태의 발전은 가상세계의 무분별한 정보나 미확인된 지식 및 알고리즘, 광고의 유혹보다 현저히 높은 혜안을 제공하리라 기대됩니다. 결국 작가의 걱정과 달리 저자의 글이 제게 잘 와닿은 것 같습니다. 짧지만 적절한 격언과 비유, 또 수많은 명인들의 예화나 인용을 통해 그 깊이와 신뢰를 더하는 책, 지금도 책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 이 책은 어떤 키워드로 검색한 수많은 결과보다 가치 있는 텍스트를 모은 방주와 같이 오늘도 누군가의 보존 노동을 통해 다양한 읽기 경험을 도우려 어디선가 독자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에세이를 잊은 고양이에게, 오늘은 인터넷 정보의 홍수 속에서도 책은 여전히 가치 있다란 제목으로 김지원 저, 유유출간, 지금도 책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이란 책의 서평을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지성의 도구인 책, 서평 등의 낭독을 통해 삶과 지성을 소통하며 정보가 필요하셨던 분들, 감성이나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계속해서 좋은 이웃으로 다가갈 수 있길 기대합니다. 오늘도 낭만 낭독 길룡이었습니다.